지금까지 이제 어떻게 하면 푸드트럭을 시작할 수 있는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디에 가서 장사할 수 있는지 이렇게 말씀드렸고요. 이번에는 정말 아이템, 그죠? 푸드트럭의 아이템을 어떻게 선정할 거냐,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죠. 돈이 되는 아이템, 그죠?
아, 예, 중요하죠.
예. 이 돈이 되는 아이템 또는 이제 이 푸드트럭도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시즌별로 다 있잖아요. 시즌별로 돈이 되는 아이템 한번 알려주세요.
아, 예. 일단 품목이 많으면 일이 많아지거든요. 단품목. 장사 잘 되는 맛집들도 어떻게 보면 한 품목으로 유명해가지고 뭐 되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 한 품목을 잘 해가지고 그거를 맛집화 돼야겠죠.
아, 그래요?
그 시즌별로 한다면 이제 일월 달서부터 본다 그러면 가장 이게 잘 되는 시즌이 가을 추석 지나고서부터거든요.
한 품목을? 예, 예. 아, 추석 지나서 언제까지?
봄이 올 때까지.
봄이 올 때까지.
예.
예, 겨울이네.
그, 그렇죠.
겨울 음식, 겨울 장사.
조금 추워져야지 따뜻한 음식을 찾고 붕어빵, 뭐 호떡 그런 거 찾자 그런 거죠.
음, 그래, 예, 예.
그래서 지금 권유를 한다면 품목들을 본다면 뭐 저는 호두과자를 하고 있지만 일단은 호떡, 붕어빵 이게 제일 강사예요.
네.
호떡이 많이 하시는 분들이 없어졌어요.
왜 그럴까요? 기름?
이게 기름도 있지만 반죽을 해가지고 만들어서 아 남들이 봤을 때는 아 저거 누구나 다 해 하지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
아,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예, 연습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또 장시간 서서 해야 됩니다.
푸드트럭은 다 서서 해야 돼요.
붕어빵 같은 경우는 반죽을 계속 부는데 또 관절에도 무리가 오거든요. 그런 게 넘어서 옛날 어머니들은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안 한다 이거죠. 그런 품목들이 돈이 되고 맛있게만 한다면 한 겨울에 많이 수입을 창출할 수가 있죠.
음, 수입 얘기는 따로 하기로 하고, 그냥 그 결국은 돈이 되는 아이템인데, 사장님은 호두과자를 하시고 시즌별로 메뉴를 어떻게 구성하세요?
예. 아, 저 같은 경우요.
예.
저는 이제 가을서부터는 호두과자, 땅콩, 계란빵.
한 군데에서 예, 다 하죠.
예, 예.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서부터는 붕어빵을 대세에 저도 들어가려고 역세권 붕어빵, 붕어빵을 했습니다. 근데 붕어빵이 조금 성공했어요.
아,
붕어빵이 성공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다가 봄까지 갑니다. 봄까지 갔다가 아니요, 붕어빵, 호두과자, 땅콩, 계란빵 좀 많죠.
붕어빵 아이템 하나로. 아, 맞네.
네, 그렇게 해서 갔습니다. 그럼 이거를 또 사람을 두고 하는 요즘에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혼자 시스템을 연구를 해야 돼요. 혼자 어떻게 다 할 수 있는 걸까?
동선, 그 안에서의 동선.
그걸 예, 저도 영 점 오 톤이기 때문에 상당히 좁습니다, 공간이. 근데 거기서 어떻게 움직여서 다 할 것인가 하니까 되더라고요. 됩니다.
그러니까 이제 한 아이템, 그러니까 한 아이템 호두과자 하나로 이제 계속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, 호두과자 보통 이제 저희 동네도 가보니까 호두과자하고 땅콩과자하고 같이 많이 하더라고요.
아주 매치가 되죠.
매치가 되죠.
네.
호두과자 그 냄새도 출출할 때는 뭔가 이렇게 좀 사고 먹고 싶고, 물론 이제 물론 호두과자 요즘 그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생겨서 거기하고 비교해 보면은 그게 좀 비싸긴 해요.
예, 예. 그 이제 그렇죠. 푸드트럭이나 노점은 좀 한, 한두 개 더 주죠.
한두 개 더. 예.
개수가 더 되죠.
프랜차이즈 호두과자가 사실 많이 생기긴 생겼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푸드트럭에서 호두과자를 하면 가격 경쟁력이 있든지 뭐 맛이 있든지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, 결국은 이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시즌별로 아이템을 할 때 사장님처럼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호두과자에 뭐 계란빵, 땅 그러니까 이제 뭔가 초보자들 입장에서는
아, 그거 이제 숙달돼야겠죠. 숙달돼서 해야겠죠. 초보자 중에서는 그 중에서 자기가 선택을 해가지고, 제가 권유할 때는
기, 선정할 때의 기준이나 뭐 초보자들이 했을 때의 무리가 없는.
초보자들이 했을 때 또 그 기준이라는 게 가장 수입 창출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
그렇죠. 예, 돈 벌고.
수입 창출을 가장 할 수 있는 거는 조금 기름 냄새를 맡더라도, 제가 오늘 뭐 호떡과 사랑을 뜨겁게 입고 나와서 이거보다도 호떡이, 제가 이거 말씀드려서 뭐 제가 반죽을 파는 건 아니니까, 호떡이 제일 지금 붕어빵 다음으로 매출을 상승시킬 수 있다 이거죠.
그렇죠. 아, 호떡이.
근데 그냥 이천 원 팔죠.
호떡 하나에 얼마죠?
천오백 원이나.
하나에?
예.
아.
이천 원 팔면은 뭐 상당수 고객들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물어보는데, 딴 데 사 먹어야 하지 말고 내가 왜 이천 원을 파는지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걸 항상 준비해서 설득을 하고 팔 생각을 해야지, 딴 데 가서 사 먹어요는 이건 안 되거든요.
백화점 지하에 가니까 호떡 이천오백 원 이렇게 파는 거.
그 백화점 말씀 잘하셨는데, 백화점에 가서는 뭐 이천오백 원, 삼천 원 주고 그냥 말없이 드십니다.
맞아요.
오천 원을 해도 그냥 말없이 드시는데, 노점에서는 이천 원, 뭐 인정사정 없이 뭐 왜 이렇게 비싸냐고 하는데, 사실 거기서 맛은 똑같거든요.
노점에서는? 아.
더 잘하고.
결국은 소비자의 입맛을 끌 수 있는 호떡이가
그게 중요하죠. 맛있게 만들어야 됩니다.
사실은 이제 호떡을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쉽게 돈 벌려고 하잖아요. 쉽게 돈 벌려고 하는 게, 호두과자는 이게 이제 보니까 짜가지고, 그죠?
음.
포도 넣고 이렇게 해서 하는데 손만 좀 빠르면 하겠던데, 이 호떡은 기름, 기름 그 안에서 하는데 노점에 딱 들어가서 호두과자, 호떡 먹겠다고 기다려 보니까 그 가스가, 그 열기와 가스가 좀 힘들더라고요.
네.
힘든데,
너무 춥다고 밀폐하지 말고 환기를 다 차도요. 위에 환기통 다 해서 시설해서 자기 몸도 보호를 하고요. 초보자분들은 할 거다 이업을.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프라이팬 데워놓고 호떡 두세 개를 만드는 겁니다.
음.
끊임없이 연습하고 맛있게 하는 어느 열에, 그래서 요즘에는 그 온도 올라오는 체크가 되잖아요.
반죽, 반죽부터, 어,
몇 도 열에서 제일 이게 맛있게 되는구나. 그 정도는 갖고 있어야지 자기가 매출을 올리지, 그냥 호떡 뭐 구워가지고 막 불이 약한데 해가지고 기름 잔뜩 끼고 그런 거 말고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연습하고 저녁에 또 눈 감을 때 또 좀 신앙생활 하듯이 <laughs> 열심을 해서 최고의 온도에서 맛있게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실전에 나갔을 때 소비자한테 감동을 주는 게, 이게 노점에서 한다고 푸드트럭이라고 대충 이건 아니거든요.
되지도, 되지도 않아. 여러분, 그 사실 이 푸드트럭 있잖아요. 뭐 정말 이게 저 그 여러분들 이게 식당을 하거나 푸드트럭을 하거나 마찬가지 음식 장사는 있잖아요. 근데 음식 장사는 얼마 전에 제가 백종원 씨가 이야기하는 걸 듣고 참 아, 그렇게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이런 거였어요. 음식 장사는 손님이 돈으로 보이면 안 됩니다. 초창기에는 대부분 다 프랜차이즈하고 어떻게 하면 쉽게 해서 돈을 벌 거예요. 손님이 오늘 열 분 들어오면 열 명의 돈이 들어왔구나. 이게 사실은 이렇게 해서 음식 장사 하시면요, 안 돼요. 제가 봤을 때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우리 유 사장님도 제가 처음에 이렇게 뵀을 때는 정말 이 신이 나서 뭔가 이렇게 에너지가, 음식에 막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음식 먹으면 막 에너지가 생길 것 같아서 처음 만났지만 그런 게, 그런 것처럼 이 가게 주인이 뭔가 내가 만든 이 음식, 비록 푸드트럭에서 파는 이 호떡이지만 이 호떡에 대한 뭔가 철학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 그러니까 이 철학을 팔고 철학을 그 맛있게 이제 먹고 갈 때, 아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하면서 또 오는 거잖아요.
아, 중요하죠.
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런 마인드, 그러니까 내가 돈 벌고자 이 푸드트럭 한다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. 뭔가 이렇게 비록 지금 돈은 없어 없는데 이걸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드는 자리 잡는 도구로 쓰시는데 가장 필수적인 건 그분의 어떤 그 마인드, 그걸 갖고 있으시면 사실 호두과자를 팔든 호떡을 팔든 사실 근데 뭐 편하게 하면 손님이 불편하다 누가 얘기했듯이, 그러니까 내 몸이 좀 불편해야 손님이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시즌별로 돈 되는 아이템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결국 하시는 분들의 그 마음에서 내가 초보자니까 초보자로서 가장 이렇게 좀 해볼 만한 아이템이다. 이제 호두과자 하나만 해도 돼. 아니면 내 조금 하다가 아, 호두과자 말고 내 손이 좀 더 빨라져서 뭔가 좀 추가적으로 할 수 있겠다. 그러면은 호두과자 옆에 땅콩과자 놓고 계란빵도 놓고 <laughs> 이분처럼 계란빵 앞에다 또 붕어빵도 놓고 한 군데에서 다 하세요. 이 네 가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근데 내가 이제 step by step으로 이제 하시는 게 맞고, 예를 들어 호떡도 이제 호떡으로 시작했다가 처음부터 막 욕심 내지 마시고 한 가지부터 먼저 해서 호떡 했다가 그러니까
근데 동선이 비슷하니까 이제 말씀드리는 그 호떡이 이제 기름에 좀 거부감이 오시면 요즘 대세 붕어빵 있지 않습니까?
붕어빵.
붕어빵. 붕어빵도 막 안 팔리니까 먼저 막 작업을 해서 올려놓습니다, 거치대에. 그러면 처음에 거치대에서 나와가지고는 조금 바삭합니다. 안 팔리니까 일단 또 만들어서 또 위에다 또 싸놔요. 그럼 벌써 이제 그 걔네, 걔부터는 이미 붕어빵이 아니라 이제 돈이 안 되거든요.
폐기 처분! 폐기 처분 해야지.
예. 근데 그걸 계속 만듭니다.
아, 팔아.
그리고 손님이 오면은 바로 나온 거를 갖다가 주는 게 아니라 이럴, 이럴 경우가 있어요.
아까워.
손님은 바로 나온 거 주세요. 그런데 아니요, 순서대로 이걸 줘야 돼요. 근데 저도 그런 분을 봤어요. 저- 저는 다닐 때 어디든지 가면 붕어빵이 있거나 뭐 호두과자가 있거나 있으면은 잘 사 먹습니다. 사 먹고 옥수수도 사 먹고 하는데 저거 주세요 하면 이쪽 거부터 순서대로 줘야 된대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와, 타이밍 좋으셨어요. 지금 나오는 거 드릴게요. 맛있는 거부터 팔아야지 끝까지 맛있는 거 파는 거잖아요.
<laughs> 그 제가 우리 사장님 장사하시는 데 가서 보니까 붕어빵 있잖아요.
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
붕어빵, 호두과자 이런 게 본인이 마음에 안 들면 과감하게 쓰레기통에 넣어버리더라. 사실 아, 아깝잖아요.
그거 뭐 어느 정도 액션도 있죠.
아니 근데 그게 아니 근데 그게 진심이에요.
<laughs> 가라 액션. <laughs>
그러니까 약간 그 붕어빵도 약간 주변 주변에 좀 탔다. 근데 이게 이제 어떤 분들은 이걸 이제 앞에다 이렇게 내놓고 아니면 뒤에다 좀 내놨다가 얼마치 주세요 그러면은 거기다 끼워 넣어버리는 거야. 그거를. 근데 그거를 고객들은 다 알거든요. 그거를 싸가지고 가서 먹어보면은 왜 이런 걸 넣어놔. 그 집에 다시 안 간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있잖아요. 과감하게 타거나 이런 거 좀 내가 먹어도 좀 먹고 싶지 않은 거는 과감하게 좀 폐기하는 그런.
그게 장사가 안 되는 비결로 가는 겁니다.
그죠? 그걸, 그걸 끼워서 파는 거.
그런, 예, 그런, 저는 이제 그런 건 행위라고 하죠.
네.
그런 행위는 스스로 장사가 안 되게끔 만드는 거예요.
만드는
자꾸 이게- 그게 이제 누적되다 보면 없어지는 거죠.
장사에 대한 노하우인데, 그건 사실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쨌든 우리가 이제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, 아, 사실 이 호두과자도, 아, 제일 중요한 게 이 시즌별로 어떤 아이템을 파느냐, 이것도 중요하고 또 어떤 게 돈이 되느냐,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, 아, 뭐 떡볶이나 오뎅을 뭐 같이 이렇게 파는 분들 같은 거 보면 맛있게 하잖아요.
그치.
예, 그러니까 가서 사 먹는 것처럼 또 호두과자 하면은 요즘 유명한 프랜차이즈들 많은데 거기서 뭐 여기가 더 맛있어. 싸고 맛있어. 그래서 먹지 않겠어요? 다 틀린데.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. 그죠? 그 요즘 뭐 여름인데 어떤,
아, 요즘엔 저는 조금 진화가 되진 않은 건데, 옥수수 팔고 있습니다.
아, 요즘 옥수수 팔고 있어.
국산 옥수수, 한국산.
국산. 아, 옥수수 너무 좋아가지고. 사실 이 옥수수는 시즌 여름이잖아요.
그렇죠.
여름에 강원도 나올 때 딱 파는 건데 옥수수는 어떠세요?
했고 나올 때만. 제가 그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아는 지인이 수입 옥수수를 팝니다.
네.
그래서 어느 정도 매출이 조금 중국산이죠.
중국 수입이요. 아,
이걸 하지 말고 국산을 좀 하면 어떡하냐. 근데 이거는 받아가지고 이거 다 작업을 해야 돼요. 껍데기를 까고 다 까고 또 다듬고 나물 다듬 다 묶고 또 씻어내고 그래서 찌든지 삶아서 해야 되거든요.
아,
어려움은 있죠.
음,
진드기도 붙고. 지인한테 했더니 아, 두 매호가 장사를 하는데 아, 우린 까는 거 힘들어서 못해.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딱 말을 안 했습니다.
음,
아, 여름에 장사는 안 다니는데 힘든 건 못하겠다. 한 번 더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제철 옥수수 하면 괜찮습니다.
예, 몇 월부터 몇 월까지?
유월, 칠월 일일서부터 구월 일일이라고 보면 되죠. 두 달간.
아, 두 달간은 옥수수를 하신다. 그 다음 아이템은 뭐예요?
추석을 기점으로 해서 추석 때서부터 이제 호두과자 땅콩 메인으로 가고 이렇게 하는 붕어빵에서 하는데 요번에는 좀 품목을 정리를 하려고 해요.
네, 구월부터? 네. 계란빵, 붕어빵. <laughs> 어떻게?
좀 몇 개를 줄이고. 아, 붕어빵이 참 할수록 재밌더라고요. 매출도 올라와서 재미가 있지만 제가 맛있게 권했을 때 저는 또 봉투에 다 구멍을 내거든요.
음.
이게 바삭하게 손님한테 전달되는 거 집에까지 갔을 때 그런 거 하다 보니까 붕어빵이 상당히 재밌어졌어요.
디테일.
그래서
장사는 디테일. 그, 왜, 눅눅해질까봐 그 종이 봉투에다가 이렇게 양쪽 잘라서 바람이 들어가게 통풍이 되게끔 해놔, 해놓고, 그래, 이제 준다는 거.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 손님들은 그런 세세한 데에 감동을 느끼다.
그러니까 세 마리를 봉투에 다 넣으면 바로 나온 거 주세요 하지 않습니까? 손님들은 뜨거운 거.
예, 예, 예.
그걸 세 마리를 다 넣고 봉투에 집에 가져가면 걔는 이미 붕어빵 떡이 돼 있거든요.
붙어버려. 떡이 돼 있어.
예. 그래서 봉투를 하나씩 넣어서 드립니다. 하나씩.
한 개씩?
예. 근데 일반 장사하면서 봉투 값도 얼만데 그러면 장사 그만해.
아, 요거는 예, 노하우예요. 장사 노하우. 그렇죠? 이제 지금 이제 칠 년, 팔 년 이게 하시는 거에 대한 비결인 것 같아요.
바삭함이 끝까지 보존돼야겠죠.
사실 굉장히 장사를 잘 하시는 사장님이시거든요. 주변에 제가 가서 이렇게 보면은 그냥 그 단골들이 그렇게 많아요. 단골, 그러니까 어떤 애는 이렇게 해요. 이분이 이제 사실 비 오는 날도 이제 장사 안 하시잖아요. 비 오는 날 안 하시고 또 뭐 일 있으시면 안 하시는데 어떤 이제 꼬마, 여자 꼬마애가 와서 아, 사장님 며칠째 이렇게 안 오셨냐 그러면서 어, 이제 지금 이제 지나가니까 오셔서 제가 그때 주문했던 거 언제 먹을 수 있어요? 그랬더니 아, 미안하다 그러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챙겨주고 돈을 안 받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은 이제 뭐냐, 동네 장사에서의 푸드트럭의 성공 비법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봤거든요. 근데 시즌별로 아이템들 다양하게 가는데 뭐 월별로 가기보다는 그죠?
네.
본인이 잘할 수 있는 것들, 이제 처음에 초보자들은 이제 한 개 아이템으로 시작을 해라.
계절, 그렇죠.
시작하고 내가 좀 여유 손이 좀 생기면 조금씩 늘려나가는 건 상관이 없다. 그거는 이제 하시다 보면 그런 노하우가 생겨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건 너무 막 처음부터 막 세 개, 네 개 아이템 하는 것보다는 한 개, 딱 한 개 아이템으로 시작해서 그걸로 한번 승부를 한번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
맞습니다.